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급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십이 년 동안 재테크를 하신 재테크의 달인 떡락 백가금 선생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달인님, 재테크를 되게 오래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계기로 재테크를 시작하게 되셨나요? 어렸을 적에 어머님을 따라서 목욕탕을 갔었는데 이제 어머님께서 때를 밀어주시다가 재테크다! 재테크다! 하는 순간부터 저는 재테크를 하게 되었습니다. 계기가 좀... 아이, 내가 그런 소리 들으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 달인이 된 방법 이 자리에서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뭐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국민은행 앱에 접속해서 펀테크라는 곳에 들어가서 전문가 칼럼, 부자 되는 이야기, 돈이 되는 유튜브 쭉 보시고 투자 엠비티아이까지 분석을 해보시면 재테크의 첫 발을 내디드신 겁니다. 여보세요. 본인 계좌가 맞으신가요? 제 거는 아니고 엄마 겁니다. 나가. 야, 너 뭐 재테크 좀 아냐? 아휴.